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디비에스 뉴스 박영기입니다. 가정의 달 오월입니다. 가족뿐 아니라 주변의 지인들도 챙겨보는 한 주가 되시길 바랍니다. 먼저 이번 주 주요 뉴스입니다. 첫 뉴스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서울 조계사에서 열린 불기 이천오백오십팔 년 부처님 오신 날 봉축 법요식에 참석해 국민의 생명을 지켜야 할 대통령으로서 어린 학생들과 가족을 갑자기 잃은 유가족들에게 무엇이라 위로를 드려야 할지 죄송스럽고 마음이 무겁다고 말했습니다. 또 세월호 사고로 고귀한 생명을 잃으신 희생분들을 명복을 빌며 사랑하는 가족을 잃은 슬픔으로 고통받고 계신 유족들에게 부처님의 자비로운 보살핌이 함께하기를 간절히 기원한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박 대통령은 이기심을 위해 정의를 등지지 말라고 하셨던 부처님 말씀처럼 우리 사회 곳곳에 뿌리 깊이 박혀있는 부조리와 적폐를 바로잡고 올바른 정의를 세워나갈 수 있도록 국민 여러분께서 힘을 모아주시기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침몰한 세월호가 인천 제주 간 운항을 시작한 때부터 사고가 난 올 사월 십육일까지 십삼 개월 동안 무려 백삼십구 회나 기준치보다 화물을 늘려 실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총 운항 기간 동안 삼십억 원가량의 불법 수익을 벌어들였습니다. 합동수사본부는 수익을 목적으로 과적을 방치한 청해진 해운 김모 상무 등 네 명을 업무상 과실치사와 선박안전법 위반 혐의로 구속했고, 또 세월호 당시 이들이 회사 경영진에게 어떤 보고를 했는지 조사하고 있습니다. 청해진 해운 김한식 대표 역시 이번 주에 다시 소환될 예정으로 화물 과적과 관련된 회사 내 모든 관계자들이 사법 처리될 전망입니다. 세월호 실종자의 무사귀환과 희생자들에 대한 애도의 마음을 눈물로 표현한 메모가 국가기록원에 보관됩니다. 경기도 안산시는 국민적 간절함과 아픔이 구구절절 담긴 메모들이 국가기록원이나 기념관에 영구 보존된다고 밝히고, 이들 메모는 합동분향소를 찾은 추모객들이 접착식 메모지 등에 적어 분향소 앞 게시판이나 벽 등에 붙여놓은 것들입니다. 대부분 노란 색깔의 메모지에 적힌 메모는 너희들은 사회의 등불, 웃는 얼굴로 돌아와야 한다는 무사귀환의 메시지부터 좋은 곳에서 고통 없이 행복하길, 어른인 게 부끄럽다 등 세상을 떠난 이들의 복을 비는 글까지 다양했으며, 가장 많이 적힌 글은 미안하다, 죄송합니다라는 회한의 메시지였습니다.
기초연금이 예정대로 칠월부터 지급될 전망입니다. 보건복지부는 기초연금법 시행령과 고시안을 팔 일부터 입법 예고한다고 밝혔습니다. 복지부는 지난 삼월 기초연금법이 국회를 통과한 후 행정 절차를 최대한 줄여 칠월부터 지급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이에 기초연금법에 따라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에 속하는 만 육십오 세 이상의 어르신은 칠월부터 매달 일에서 이십만 원의 기초연금을 받게 됩니다. 복지부 관계자는 시행 준비 기간이 짧아 많은 어려움이 예상되지만 문제점을 최소화하면서 보다 많은 어르신들이 칠월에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국토교통부는 구일 아침 여덟 시 인천국제공항 고속도로에 영종대교 휴게소를 개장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기존 영종대교 기념관을 리모델링해 휴게소로 개장한 것으로 그동안 제대로 된 휴게소가 없어 도로 이용자들이 불편을 겪어왔습니다. 휴게소에는 세계 최대 규모의 곰 조형물이 설치됐습니다. 포천 베어로 불리는 이 조형물은 길이 구 미터, 폭 구 점 칠 미터, 높이 이십사 미터로 스테인레스 스틸 재질로 무게만 사십 톤에 달합니다. 단군 신화의 내용에서 모티브를 얻어 신과 인간을 연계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지난 삼월 개소한 동해안 산불관리센터가 올해 목표인 구 년 연속 대형 산불 없는 해를 달성했습니다. 동해안 산불관리센터는 지난 이천오 년 양양 산불 이후 청와대와 국무조정실 간 협의를 거쳐 대형 산불 발생 위험이 높은 시기에 강원 동해안 지역의 산불 유관기관 간 협력체계를 유지하기 위해 설치됐습니다. 동해안 산불관리센터 관계자는 센터 운영은 끝났지만 산나물 채취자와 입산객 등에 의한 산불 위험이 남아있어 산불 감시 인력을 현재 수준으로 유지하는 등 산불 방지에 총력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세월호 참사 이후 처음으로 충주호에서 수난사고에 대비한 종합대책훈련이 실시됐습니다. 충청북도 재난안전대책본부는 충주호에서 소방과 경찰 등 도내 서른네 개 구조기관 관계자 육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유람선 수난사고 대비 현장 대응 구조훈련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훈련은 운항 중인 유람선 화재를 가상해 인명구조와 화재 진압, 유람선 예인과 복구 활동 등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특히 헬기와 소방정, 경비정, 구조보트 등 장비 일흔여덟 대가 투입돼 실전을 방불케 했습니다. 한편 충청북도는 오는 십구일부터 이십삼일까지 도내 선착장 열세 곳의 유도선 마흔네 척을 대상으로 정원 초과 등 선박안전 위해 요소 방지와 구명설비 비치 실태 등을 점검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디비에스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